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 먼저 착용한 후 도와주세요. 비상구마다 녹색 안내 사인이 있으므로 좌석 앞 또는 뒤쪽 가까운 비상구의 위치를 확인해 주세요. 비상구는 비상시에만 승무원의 지시에 따라 표시된 화살표 방향으로 손잡이를 돌리거나 올려서 열어주세요. 임의로 비상구를 조작하는 행위는 항공보안법에 따라 엄격히 금지돼 있으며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비상시에는 비상구까지 유도등이 켜집니다. 유도등에 따라 앞쪽 또는 뒤쪽 가까운 비상구로 탈출해주세요. 비상 탈출 시 휴대 수화물은 탈출 경로에 방해가 되므로 가져가지 마세요. 탈출 미끄럼대 이용 시 하이힐 등 날카로운 물건은 미끄럼대에 손상을 줄 수 있으니 버리고 탈출해주세요. 비행기가 바다에 내리면 탈출 미끄럼대를 부유물로 사용합니다. 비상구 위치는 승무원의 지시를 따라주세요. 구명복은 좌석 또는 팔걸이의 아랫부분에 있습니다. 착용하실 때는 머리 위에서부터 입으시고 버클을 끼운 다음 끈을 몸에 맞게 조여주세요. 구명복은 비상구 앞에서 탈출 직전에 부풀려주세요. 붉은색 손잡이를 당기시면 부풀어 오르고 충분히 부풀지 않는다면 고무관을 불어주세요. 이륙 준비를 위해 좌석 등받이를 세워주시고 테이블을 다시 제자리로 접어주세요. 좌석 앞주머니 속에 넣을 수 없는 큰 전자기기는 앞좌석 아래나 기내 선반에 넣어주세요. 좌석 벨트를 매셨는지 다시 확인해주세요. 보다 자세한 내용은 좌석 앞 또는 옆주머니 속에 안내문을 참고해주세요. 즐거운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Excellence in flight, Korean Air.